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엄주원입니다. 저희 CTS 기독교 TV에서는 다양한 특강과 집회를 방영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존의 설교 방식에서 벗어나 폭넓은 주제와 기획으로 큰 호응을 얻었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바로 밀레니엄 특강입니다. 오늘 추억의 CTS에서 다시 한번 만나보시죠. 2001년 시작된 밀레니엄 특강은 새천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주제, 친근한 설교 방식으로 신선함을 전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자가 들어가고 그런 거예요. 좋은 성경.
바라보는 거다.
밀레니엄 특강의 강사진들은 전국의 권위 있는 목사님뿐만 아니라 전문 분야에 활동하는
믿음의
아주 그냥
평신도까지 활약했는데요. 다양한 주제를 기존의 설교 방송과는 달리 쉽고 재밌게 세미나 형식으로
워크숍을 수백 개의 워크숍을 직업별로 전문
상당한 세월 동안 그 지상에다 세워
진행하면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기능이 달라. 뭐가 달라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일반인들도 CTS를 볼 만큼 인기가 많았는데요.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깨끗한 물로 만든 물이 있더라고요.
대표 강사라 할 수 있는 장경동 목사님의 말씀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물은 뭐를 뚫고 나와야 된다? 반석. 그러니까 모세는 반석을 쳐서 물을 빼먹었으니까 이 물이 이 물보다 절대 못하지 않다. 모세가 이리 갔으면 홍해바다를 보트 타고 다녔겠죠. 이리 가니까 가르고 건너버려서. 이런. 여러분, 바다 위를 배 타고 가는 게 나, 바다를 확 갈라버리고 걸어가는 게 나. 에? 예수 믿는 사람이 먹는 것이나, 예수 믿는 사람이 마시는 것이나, 예수 믿는 사람이 노는 것이나 절대 믿지 않는 사람보다 못하지 않다. 우리가 뭘 못해? 아니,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이 여기 안 오셨으면 뭐하고 있겠어? 에? 누워서 테레비나 보겠지? 에? 아니면 뭐예요, 여러분이? 할 일이 뭐예요? 에? 지금 이 나라에 여기보다 더 재밌는 자리가 어디 있어? 세상은 허전해요. 허무해요. 그러나 믿음은요, 뿌트. 용든 약 먹은 것처럼 뿌트. 여러분이 다 돌아가고 난 뒤에도 막 뿌듯하고 막 감사하고. 이게 바로 본질이야. 이게 현상을 추구하니까 허전한 거예요.
당시 개그맨 이경규 씨가 이 방송을 보고 장경동 목사님을 직접 섭외할 정도로 그 스타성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더 리더십을 가진 사람.
당시 김문훈 목사님은 구수한 말투와 친근감 있는 표현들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여야 할 곳도 없는
잠시 김문훈 목사님의 말씀 들어볼까요?
평소에 선행을 행하고 평소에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은 위기 때, 어려울 때 그것이 큰 역할을 한다. 지금 다른 사람은 안 보고 여호사밧 왕 얼굴을 봐서 기적을 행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시조선 500년 동안에 27명의 왕이 나타났잖아요. 이스라엘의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에도 한 40년 가까운 왕이 나타나는데 북쪽의 왕들은 대부분 나쁜 사람들이에요. 아합 왕을 위시해서. 남쪽의 왕들이 그래도 다윗의 정통 계보를 따라가는 착한 왕들이 많은데 그 중에 오늘 본문에 남쪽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그래도 평소에 선행을 행하고 평소에 착실하게 살아가고 평소에 많은 사람들 도와주니까 마일리지 평소에 그게 쌓여가지고 여러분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고 착하게 선하게 살아간 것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이게 쌓이는 거예요. 소복소복 쌓여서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평소에 여호사밧 왕이 많은 선행을 행하고 많은 백성들에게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엘리사가 다른 분들은 안 쳐다봐죠. 여호사밧 얼굴을 봐서 기적을 행하겠다. 쓰임받고 부름받고 주의를 할 때 그때가 좋은 것 같아요. 쓰임받을 동안엔 죽을 틈도 망할 틈이 없다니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목말라 하시고 교회가 필요하고 이 시대가 요청하는 한 사람, 쓰임받는 사람, 부름받은 사람, 소명자, 사명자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당시 시청률 1위였던 밀레니엄 특강은 단순히 웃음, 재미뿐만 아니라 누구나 공감 가는 메시지로 우리 생활과 밀접한 메시지를 나누어줬기
까지 우리를 사랑.
그 임종의 순간.
때문입니다. 설교의 문턱을 낮추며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일반인까지 즐겨봤던 밀레니엄 특강, 이런 방송들이 많이
네 번째로 11절 끝에 있습니다. 기도가.
여기서 시작해서 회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간은 많이 흘렀지만요. 지금 다시 들어도 그 말씀의 깊이와 재미가 그대로 느껴지죠. 장경동 목사님, 김문훈 목사님 등등 밀레니엄 특강을 다시 듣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cts기독교TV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